어, 아, P, I, M, 아, 플레이. 음, 요건가? 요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플레이를 들어가야지. 호이? 아, 훈련소구나. 아, 그래요? 오, 나가는 방법이 뭘까? 혹시 이거 나가는 방법이 escape 치면 되나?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야! 아, 뭐야! 뭐예요? 내보내줘요. <laughs> 이럴 때 빠른 방법은 그냥 나가는 거야. 나가면은 어떻게든 해결돼. 어? 아! 연결 끊었다. 아! 글진. 진짜 타르코프네. 니키타의 불신자를 그대로 때려 박은 건가? 그런 구현도 완벽하다. Escape from Rust. 아, 여기네. 간다. 근데 scav로 들어갈 건데 무기, 어, scav로 들어갈 건데.
Goodbye, man.
I love you, man.
Goodbye, bro.
이 보고. 와, 권총 에반데. 와, 화발이네. 뭐 쌀레 와야 이거? 아, scav예요? 예, 총알이 없네. 와. 아, 괜찮아. 그러니까 지도를 볼 줄 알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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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아, 덤벼. 아, 귀찮게. 잘 쓸게. 어떻게 된 게 난 칼이 더 편하지. 그러니까 칼이 더 편한데? 그런 소리가 자꾸 들려. 가자, 안 돼? 어? 오호, 오호, 헤이, 헤이. 어, 뭐고?
도망가. 도망가. 아, 살아서 한 번쯤은 나가봐야지. 길을 모르니까. 오, 오호호호호호. 오호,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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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Hey, what are you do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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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빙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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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게. Thank you. 어, 나 떨어졌네. Hey, hey, come on, come on, come on. Hey, come on. Hey, hey, come on. 오, 벤.
Okay.
오, 벤.
Nice.
어라. 짜잔. Oh, shit. Oh, shit. Hey, baby. Thank you. 넌 뭐예요? 아이. 고마워. 오, green key. 잘 쓸게.